저는 장례지도사입니다. 장례식장 관리도 맡고 있죠. 어느 날 사용하지 않고 방치된 빈소를 발견했습니다.
배수구가 막히면 안 되는데.
장례식장 후미에 문이 하나 보였습니다.
뭐야? 여긴 뭐 하는 곳이지?
낡은 빈소로 가는 지하 통로는 어둡고 습했습니다.
빈소였구나. 여긴 언제부터 사용하지 않았던 거지?
호기심이 생겨 계단 아래로 내려가 봤죠. 손전등으로 어두운 통로를 확인하며 한 걸음씩 걷고 있는데 찰박찰박 슥슥
내 발자국 소리인가?
하며 걸음을 멈췄는데 찰박찰박 슥슥 마치 맨발로 바닥을 걷다 끌다 하는 듯한 소리가 들렸습니다. 순간 소름이 온몸으로 퍼졌고 빈소를 손전등으로 비춰보는데 그 순간 타타타타타타타타 소리와 함께 먼지가 내려앉은 바닥 위에는 발자국이 가득 찍혀 있었습니다.
누가 있나?
조용한 빈소 안에 울리는 내 목소리가 너무 무서워 숨이 안 쉬어졌습니다.
에이, 나가야겠다.
생각하는 찰나 철퍼덕 빈소 안쪽 어두운 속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. 누군가 맨발로 바닥에 착지할 때 나는 듯한 소리였습니다. 여기 무언가가 있다는 생각과 동시에 몸을 돌려 빈소 문을 열고 나가려고 했습니다. 덜컥 덜컥 문이 열리지 않았고 마치 누가 문을 밀고 있는 듯 했습니다.
살려주세요.
철컥철컥 정신을 차리고 있었을 때는 이미 그곳을 빠져나와 비를 맞고 달리고 있었습니다. 무슨 정신으로 나왔는지 저는 다음날 퇴사를 했고 아직도 그날 그곳에 있던 게 무엇이었는지 모릅니다.